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학규입니다. 네, 오늘은 충남 예산에 왔습니다. 구체적으로 덕산이라고 하는 동네에 왔는데요. 예산 덕산 하면 유명한 게 있죠. 바로 온천입니다. 온천도 유명하고 뒤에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가야산이 있습니다. 가야산은 예로부터 기가 좋은 곳으로 유명하죠. 이런 좋은 땅에 뒤에 보시는 이 제품, 이동주택 미루의 옥상 데크형 농막, 이 농막이 오늘 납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소개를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채널을 통해서 한 두 번 정도 이 농막에 대한 그 소개가 나갔습니다. 근데 꾸준히 이렇게 스테디셀러죠. 꾸준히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아주 좋은 농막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옥상 데크형 농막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꿈꿔보고 있는 굉장히 그 독특한 농막이고, 한 번쯤 이렇게 갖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는 그런 농막이에요. 보시다시피 오늘 이 제품은 옥상 데크뿐만 아니고 농막 앞에 이렇게 데크가 시설이 되어 있어서 어찌 보면 좀 완벽한 그런 시설이 갖춰져 있는, 우리가 정말 더 이상 손댈 것이 없는 그런 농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동주택 미루의 제품은 모든 기본적인 그 시공 공법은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맞춘 제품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단열 문제에 있어서만큼 절대 염려가 없고요. 또한 외모에서 보다시피 현무암을 이용하기 때문에 중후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로도 유명합니다. 좀 전까지 안착 작업이 모두 끝났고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구석구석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네, 주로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안착하는 과정과 그 다음에 안착 후에 이런 모습을 직접 현장에서 촬영을 주로 하는데요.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촬영하는 이유는 과연 주변과 이 농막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그 점을 한번 짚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서 많이 촬영을 합니다. 자, 그럼 외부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왼쪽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네, 앞쪽으로 이렇게 이쁘게 1.5m 난간이 있는 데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전면에는 현무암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중후한 느낌이 드는 형태죠. 가운데 이 부분은 바로 메탈 사이딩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좌측에 라인 하나, 우측에 라인 하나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네, 건물의 뒤쪽 부분입니다. 뒤쪽 부분은 보시다시피 전면과 그 다음에 측면과는 다르게 이렇게 패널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좀 더 단열에 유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패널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저기 위쪽 부분에 보면 인입박스가 두 개가 있죠. 네, 하나는 지금 전기 인입선이 되겠고, 하나는 이제 공박스라고 하는데, 저쪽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일반 인터넷 선이라든가 그 다음에 TV선이 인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따로 만들어 뒀습니다. 이 역시 건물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고, 이동주택 미루에서는 모든 제품 이렇게 시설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이 주 출입구입니다. 네, 출입구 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m 돌출이 되어 있어서 출입 시에 상당히 용이하게 되어 있고, 이쪽 밑에도 이동식 데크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역시 마찬가지로 야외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합성 데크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구조는 거의 비슷하죠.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우측에 싱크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상부장 되어 있는데 인조 대리석 상판에 2구짜리 인덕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싱크대가 투톤 컬러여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좌측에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한번 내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실은 이제 샤워 부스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고 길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자, 내부 마감재는 이제 모두 다 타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시설들은 다 아주 고급스러운 형태로 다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나가보겠습니다. 룹탑 데크가 있는 이 농막은 역시 마찬가지로 다락이 준비가 되어 있고, 다락 하부에는 이동주택 미루만의 특징을 그대로 살린 역시 황토 돌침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돌침대를 설명드리기 이전에 바닥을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바닥 난방은 기본적으로 황토 건강 매트로 전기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황토 건강 매트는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인체에도 굉장히 이로운 형태의 전기 난방입니다. 물론 이제 전기세도 일반 전기 필름보다 3분의 1 정도밖에 들지 않는다고 하니까 일석이조로 아주 유익한 그런 난방 시스템이 되겠죠. 그 위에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강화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거 공간 쪽은 주로 편백 루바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기타 이 나머지 공간은, 잉여 공간은 이렇게 화이트 패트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한 그런 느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천정도 보시다시피 편백 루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편백나무 향기가 아주 은은하게 잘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황토 돌침대 공간인데요. 이동주택 미루만이 자랑하고 있는 아주 좋은, 꼭 필요한 그런 공간입니다. 주부님들이 물론 좋아하시고요. 건강에 좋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황토 돌침대입니다. 네, 그리고 황토 돌침대 밑에 하부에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 그래서 언제든지 뭐 안 쓰는 물건들을 여기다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한동안 안 쓰는 거, 철진한 것들 보관하기엔 충분한 그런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에 계단 하부에도 아주 작지만 이렇게 서랍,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독서를 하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생활에 편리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요 황토 돌침대 앞에 이렇게 미니 책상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뭐 간단한 식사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독서도 가능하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협탁, 요게 이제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사용하기 쉽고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 폴더블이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는 이 창호 설명을 좀 드리면, 기본적으로 LX 하우시스 제품입니다. 그래서 24mm 페어 이중창이기 때문에 단열 방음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창호입니다. 전면 창호는 2000에 1800짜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집에 시공되어 있는 모든 창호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LX 하우시스 제품이기 때문에 믿을 만한 정말 좋은 그런 창호로 시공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저기 전면에 보시다시피 자동 리모컨 어닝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스탑, 그 다음에 접기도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어닝도 자동으로 리모컨으로 작동되는 어닝이 시공되어 있다. 이건 옵션입니다. 네, 이번엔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다락 공간입니다. 한 2평 반 정도의 공간이 되고요. 이쪽 공간은 전부 다 편백으로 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간접 조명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이제 충분히 취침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지만 여기는 아마 아무래도 이제 두 번째의 거실 공간으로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뭐 책상을 놓고 자기만의 휴식을 갖기에는 딱 좋은 그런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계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루프탑으로 나가는 통로인데요. 자, 이쪽을 통해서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옥상 데크에 올라왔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이쪽 그 2평 반 공간을 뺀 나머지 공간이 전부 다 옥상 데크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 생각보다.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 바닥 소재는 아시다시피 합성 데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도 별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거예요. 네, 여기 올라와서 보시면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뒤쪽에 가야산도 보이고 그 다음에 지금 초겨울입니다만 굉장히 주변 경치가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바로 앞에 이제 도로도 있어서 지나가는 차들의 주목을 끌기에는 아주 충분한 그런 아주 멋진 이쁜 집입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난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기둥에 이렇게 태양열 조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밤에 보면 또 다른 운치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이런 공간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꿈꿔보는 아주 멋진 그런 공간입니다. 이 데크에서 할 게 참 많겠죠? 네, 여러분들의 꿈을 이런 데크가 있는 농막에서 한번 펼쳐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외부, 내부 설명을 모두 드렸고요. 나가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오늘 보신 이 옥상 데크, 룹탑 데크형 농막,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스테디셀러라고 하죠. 항상 꾸준히 잘 나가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 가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옥상 데크와 앞에 그 여러 가지 옵션을 빼고 원래 그 농막 가격만 3,950만 원입니다. 거기에 옥상 데크와 그 다음에 앞에 그 어닝, 좀 전에 설명드렸던 어닝 포함해서 4,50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전면에 데크 있는 것은 한 4평 정도 되는데 평당 한 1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대충 가격이 나오시겠지만 고객들마다 어떤 옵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직접 전화 통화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방문하셔가지고 상담하시면서 부가적인 어떤 옵션가에 대해서는 추가로 상담해 보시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제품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면, 이동주택 미루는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적합한 그런 기준으로 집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농막도 마찬가지라는 소리죠. 벽 두께가 최소한 240mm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소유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충남 예산 덕산에서 이동주택 미루의 룹탑 데크가 있는 농막을 소개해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